자 왕초보 리프트 타고 우측으로 내려오면은요 요렇게해서쭉 내려오는 왕초보 코스가 나와요. 이게 보면은 타크가 중간에 있어 이게 타크 에 뛰는 사람하고 뭐 절까 안 내려오니까 <laughs> 어쨌든 아, 왕초보 내려갈 수 있어 왕초보. 아 엉덩이 빼고 무서워. 야, 야 코스 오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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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좋아 너무 좋아. 오 정설 상태 짱이에 짱. <laughs> 와. 와, 왕초보. 눈 아닌데, 이거. <웃음> 초보들. <웃음> 여기는 왕초보인데, 저 아랫부분이 초보야, 초보. 어우, <laughs> 야, 여기 경사도가 꽤 나오는데. 왕초보도 부담스럽겠어요, 이거. 배우, 처음 배우시는 분들, 이스턴이거든요, 이 이스턴. 전용 리프트 달려있잖아요. 이게 티롤 호텔. 티롤 지방, 오스트리아 강원도. <laughs> 티롤 지방에 흉내를 낸, 이, 어, 여기 한번 잤었는데 내부 숙박 시설도 티로 같아. <laughs> 그 동네 비슷해요? 어 여기는 어 여기는요 이게 왕초보 아니에요. <laughs> 초보에 초보 아니 저 초보 그 <laughs> 초보. 근데 저쪽으로 저쪽으로 약간 그 경사가 낮아지니까 뭐 왕초보도 해볼 만해요. 그래서 다시 아, 초보로써 있네 요 왕초보 왕초보로 썼는데는 없구나 우리나라. <laughs> 아, 다시 또 뭐냐 보트. 보트 리프트, 어, 야, 이름도 리프트, 보트 리프트 타고 올라가시면 돼요.